안녕하세요. 한 끼라도 맛있게 먹자 맛있는 김사원입니다. 요즘 때 아닌 환절기에 목감기에 걸려서 목소리가 잘 나오지 않는 김사원입니다. 그래서 요놈의 목감기를 떨굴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다가 갑자기 이전에 전참시에서 이영자 누님이 몸이 허할 때 드신다던 한남동 한방통닭이 떠올랐습니다. 아따마 먹고 싶긴 한데 한방통닭 먹자고 서울을 갈 수도 없고, 그러던 중 어라 광주는 한방통닭이 없나 하다가 바로 있더라고요. 그래서 찾아갔습니다. 오늘 방문할 곳은 전대 후문에 위치한 한남동 한방통닭입니다. 김사원은 처음에 이름만 한방통닭인 곳이 여러 군데 있어서 이 집도 그냥 한방통닭 아닌가 생각한 순간 여기 포스터를 보니 이영자 누님께서 먹었던 바로 그 통닭이 맞네요. 가게의 왼쪽 한켠에는 이렇게 치킨 형제들이 고운 자태로 필라테스 중입니다. 아래에 참나무 장작으로 은은히 익히는 거라 냄새가 기가 막혔습니다. 와우, 저 아름다운 자태 얼른 맛보고 싶어졌습니다. 어쨌든 자, 그럼 얼마나 맛난지 들어가 보십시다. 내부에 들어서니 입식 테이블로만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무래도 코로나 시즌이라 포장을 하시는 손님들이 줄을 이루고 계셔서인지 홀은 한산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 한방통닭의 특징에 대해 써 있는데 찹쌀, 마늘, 대추, 감초, 은행이 들어갔다는 내용도 보이고요. 참나무로 굽는다는 내용도 보이네요. 이것은 메뉴판. 제가 알기론 서울 한남동 한방통닭구이는 한 마리당 만 팔천 원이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만 오천 원이라 아마도 지방의 물가 기준으로 맞춘 듯 합니다. 요즘 보통 치킨 한 마리에 만 오천 원 정도 하니 가격은 무난하다고 봐도 될 것 같네요. 반찬이 나왔습니다. 묵은지가 맛나 보입니다. 그리고 두 가지 소스와 소금이 나왔습니다. 대망의 한방통닭이 나왔습니다. 겉이 굉장히 크리스피해 보이며 맛있어 보이지만 크기는 상당히 작아 보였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방통닭을 먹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닭 가슴살 쪽을 잘라서 먹어봅니다. 예상대로 굉장히 껍질 쪽은 크리스피하고 속살은 촉촉합니다. 살짝 참나무 향이 나긴 하는데 센 편은 아닙니다. 소스는 두 가지인데 하나는 겨자 소스이고 다른 하나는 매운 양념 소스입니다. 먼저 겨자 소스에다가 한 입. 한방통닭의 기름짐이 겨자 소스와 어울려 느끼함을 잡아줍니다.
이번엔 매운 양념 소스. 달달하니 살짝 매콤한 게 닭살에 딱입니다. 마지막은 소금에다가 살짝. 이번엔 닭다리. 역시나 가장 부드러운 건 닭다리네요. 다리 크기만 봐도 작은 닭이라는 걸 눈치챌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부드러움은 확실하네요. 살짝 느끼하다 싶으면 묵은지 김치 하나 먹어주고, 개인적으로 이 김치가 신의 한 수네요. 그리고 이 닭껍질, 와우, 보고만 있어도 막 씹어주고 싶지 않습니까? 굉장히 매력적입니다. 그리고 닭 안에 찹쌀이 들어있습니다. 아까 한방통닭의 설명에서처럼 은행이랑 감초랑 마늘 등이 들어있네요. 찹쌀밥이 간이 되어 있고 굉장히 부드럽고 녹진하여 정말 맛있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닭만 먹으면 뭔가 느끼할 수 있는 점을 이 찹쌀밥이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는 듯 하였습니다. 콩나물도 후루룩, 날개 쪽도 야무지게 뜯어주고 확실히 뻑뻑살은 일반 치킨보다 훨씬 촉촉하였습니다. 찹쌀밥에 묵은지 하나 올려서 마무리합니다. 이쯤에서 총평하자면 먼저 가격적인 측면에서 볼 때 요즘 보통 치킨이 만 오천 원부터 이만 원까지 다양한데, 그렇게 보면 한방통닭 만 오천 원이라는 가격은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다만 닭이 너무 작아서 일 인 일 닭 해도 작을 것 같은데 실제로도 작습니다. 이 차로 스시 먹으러 갔습니다. 자, 그나마 안에 찹쌀밥이 들어있어서 부족한 양을 채워주었습니다. 그래도 맛은 확실히 있더라고요. 크리스피한 껍질이나 참순향이 밴 닭살이 뻑뻑하지 않고 야들야들하였고 살짝 느끼해질 때 잡아줄 수 있는 소스와 묵은지가 있어서 한층 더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일반 치킨에 질려있어 뭔가 새로운 것을 찾거나 본인이 크리스피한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 강추드립니다. 다음에도 방문할 의사가 충분히 있으며 바베큐 소금구이도 한번 맛보고 싶네요. 이상 맛있는 김사원이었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해요.